안녕하세요, 주녕쌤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move, increase, decrease를 활용해서 다양한 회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ove, increase, decrease 활용으로 프로젝트 만들어 주시고요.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간단하게만 복습을 하면 move는 전송, increase는 증가, decrease는 감소를 의미하는 응용 명령이었고, 이때 증가 감소에서 양변환 검출 접점, 제가 P 접점이라고 부르는 애를 사용을 한다라고 했었죠. 얘는 단축키가 Shift F1이었습니다. 정확하게는 포지티브 접점이에요. 켜지는 순간만 신호를 내보낸다 해서 포지티브 접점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활용해서 오늘 만들어 볼 거는, 자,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3이면 빨간 램프가 켜지고, 5번 이상 누르면 초록 램프가 켜지고, 7번째 누르면 데이터가 0으로 초기화된다. 이런 식으로 위에 명령어를 활용한 회로를 만들어 볼 겁니다. 그래서 변수를 먼저 만들도록 할게요. 먼저 데이터, 얘는 D0으로 device 만들어 주시고, 버튼은 M0으로 하고요. 램프는 빨간 램프랑 초록 램프 이렇게 두 개 만들겠습니다. 얘는 각각 M12랑 M11로 만들게요. 네, 이렇게 만드셨으면 프로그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버튼을 누를 때 데이터가 증가한다 라는 전제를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위에는 버튼 누르면 데이터 증가 회로를 만들어 줄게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런 식으로 회로를 만들 때는 조건과 그에 의한 동작을 잘 구분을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버튼을 누르는 게 조건이 되겠죠? 버튼을 누르게 되면 결과 동작은 데이터가 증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버튼을 앞에 A 접점으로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이때 눌렀을 때 데이터가 증가돼야 되니까 F10으로 해서 응용 명령창에 INC D0 이렇게 데이터가 증가하도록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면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눌렀을 때 데이터가 너무 빨리 증가한다 했죠? 그래서 Shift F1 여기에 있는 양변환 검출 접점 P 접점을 사용을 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버튼 A 접점에 갖다 대고 Shift F1 이렇게 눌러주시면 가운데 P라고 글자가 생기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하면 버튼을 한번 누를 때마다 데이터가 하나씩 증가하고요. 자, 데이터가 3일 때 빨간 램프가 켜진다. 그대로 조건문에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데이터가 3이면 이게 조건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 RL이 켜진다 하는 게 동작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앞에 조건 먼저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데이터가 3일 때, 즉 데이터 이 D0의 값이 3과 같을 때죠. 그래서 이건 역시나 조건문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F10 눌러주시고 응용명령창에 등호 하나 붙여주신 다음에 숫자 두 개를 넣어 주시면 됩니다. 요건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는 하나 놓고 D0 띄우고 3 그래서 확인 눌러주시면 같을 때 뭐랑 뭐가 데이터와 3이 같을 때 여기에 신호를 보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때 신호를 보내서 RL을 켜야겠죠. 그래서 F9로 RL 출력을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자, 5번 이상 누르면 GL이 켜진다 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위의 경우랑 아래의 경우는 다른 게, 자, 위의 경우는 데이터가 3일 때 즉 데이터의 값이 3일 때만, 정확히는 3일 때만 RL이 켜지는 거죠. 그럼 2일 때나 4일 때나 뭐 10일 때나 이럴 때는 RL이 켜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3과 같을 때만 RL을 켜는 거고, 밑에 경우는 5번 이상 누르면 GL이 켜진다. 즉 5부터 해가지고 그 이상 값일 때 뭐 6이든 100이든 뭐 200이든 상관없이, 즉 우리가 버튼을 5번 이상 눌러서 데이터의 값이 5 이상이 되면은 GL이 켜진다. 그래서 뭐 정확히 바꾸면은 조건은 데이터가 5 이상이면 GL이 켜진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F10으로 해가지고, 자, 우리가 이상이라고 하는 거는 5라는 이 값을 포함을 해주는 거죠. 크거나 같다로 우리가 프로그램을 짜주겠습니다. 그래서 크거나 같을 때, 그래서 부등호랑 등호를 이렇게 써주시고요. 그 다음 띄우고, 자, 지금 D0의 값이 5 이상일 때죠. 그러면 5보다 D0이 더 크거나 같다의 형태가 돼야 되니까 D0을 먼저 쓰셔야 됩니다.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조건문은 부등호가 있으면은 그 뒤에 있는 숫자 뭐 네모랑 세모가 있다 칩시다. 그러면 이 네모랑 세모 사이에 이 부등호가 들어간다 했죠. 그래서 D0이 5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려면 D0 먼저 쓰고 그 다음 5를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뒤에 D0 띄우고 5 써서 넣어주시면 이 D0의 값이 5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때 신호를 보내겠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뒤에 출력으로 GL을 내보내줍니다. 그럼 여기까지 만들어줬고, 그 다음으로 마지막 7번 누르면 데이터를 0으로 초기한다. 즉 그냥 0으로 바꿔준다 라는 거죠. 그래서 조건은 7번 누르면, 즉 D0의 값이 7과 같을 때 그때 D0을 갖다가 0으로 바꿔준다 라는 거죠. 이거를 또 수식으로 넣어보면 형태는 똑같겠죠. 위랑 마찬가지로 는 등호 하나 써주시고 D0이 그래서 7과 같을 때 신호를 내보내겠다. 이때 자, 신호를 내보내서 하고자 하는 게 위에처럼 뭐 램프를 켠다거나 하는 출력을 만드는 게 아니고 데이터의 값을 0으로 바꿔준다. 그러면 즉 현재 상태로 초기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F10으로 여기에다가 move를 써야겠죠. MOV 데이터 전송을 써줍니다. 자, 얘는 어순이 전송을 할 거다. 무엇을 어디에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D0의 값을 0으로 바꿔주는 거니까 거꾸로 얘기해서 0을 D0으로 보내는 거죠. 그래서 0을 D0에, 그래서 0 먼저 쓰셔야 됩니다. 0을 D0에 이렇게 쓰셔야지 0의 값을 D0으로 보낸다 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들어가요. 만약 이거를 뭐 MOV 하고 D0 0이라 치면 애초에 operand 뭐 0 영역을 잘못 입력했습니다 라고 뜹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0 먼저 쓰고 D0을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일단 뭐 decrease는 사용을 안 했는데 increase랑 move 이렇게 활용하는 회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구에서 시뮬레이션 시작해 보시고요. 우리가 말했던 대로 동작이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제일 위에 먼저 버튼을 누르면 데이터가 증가한다. 버튼 M0에 신호 엔터로 신호를 보내주시면, 자, 한번 눌렀을 때 데이터 위에 현재 D0의 값이 1이라고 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밑에 지금 이 조건문들은 당연히 다 안 켜지겠죠. 데이터 값이 1이니까 3과 같지 않고 5보다 크지도 않고 7과 같지도 않죠. 그래서 신호가 안 갑니다. 그래서 버튼을 다시 껐다가 한 번 더 키면 데이터 값이 2가 되고요.
다시 또 껐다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키면은 이렇게 데이터의 값이 3이 되면서, 자, 이 두 번째 줄 프로그램에서 여기 파란불이 떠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래서 데이터의 현재 값이 3과 같기 때문에 여긴 신호가 내보내지고요. 그래서 옆에 RL M10번 device가 켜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3이면 RL이 켜진다라는 조건은 만족을 시켰고, 다음으로 한 번 더 눌러보면, 자, 이제 데이터의 값이 4죠. 그렇기 때문에 3과 같지 않아서 RL은 더 이상 켜질 수 없습니다. 그 다음 5 이상이면은 GL이 켜진다. 자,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서 5 이상, 한 번 더 눌러가지고 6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러면 5일 때나 6일 때나 GL이 켜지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으로 7번 누르면, 자, 데이터가 7이 되는 순간 데이터 값을 0으로 바로 바꿔버리죠. 그래서 버튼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누르면, 자, 제가 누르자마자, 자, 데이터의 값이 7이 되자마자 신호가 밑에 가면서 0으로 바꿔버리기 때문에 데이터가 7인 상태는 우리가 정확하게 볼 수는 없습니다. 근데 7이 됐다는 건 알 수 있죠. 왜냐? 아래에 있는 이 명령어가 실행이 됐기 때문에, 아, 7이 됐고 7이 되자마자 데이터 값을 0으로 바꿔버렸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시뮬레이션을 돌릴 때는 이 데이터의 값을 봤을 때 7로 그냥 바로 보내고 싶다 혹은 6으로 바로 보내고 싶다 하시면 이 데이터라고 써져 있는 이 칸을 아무데나 선택하신 다음에 엔터 치시면 현재 값 변경해 가지고 데이터를 정수 타입으로 바꿀 수 있다라고 뜨죠. 범위는 여기 나와 있듯이 마이너스 얼마에서 양수 3만 얼마까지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6으로 바꿔보시면은 데이터의 값이 이렇게 6으로 됐을 때 또 이렇게 램프를 켠다 하는 걸 볼 수 있고, 7로 바꾸면 당연히 바로 0으로 바뀝니다. 네, 이 문장이 바로 또 실행이 되기 때문에 0으로 바꿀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decrease는 사용을 안 했지만 일단 move랑 increase 그리고 조건문들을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회로를 만들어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타이머까지 활용한 회로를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